지금까지 한국이나 미국 관계 혹은 미국이나 일본 사이에서 어떤 관계의 우위를 살필 일이 없었습니다만, 외교가에서는 공공연하게 한국과 일본이 관여된 각종 사안에서 일본은 방해 공작을 해왔다는 것이 확인됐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노골적으로 드러나지 않았었고 지금까지 미국이 직접 나설 만한 문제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현재까지 드러난 외교적 정황을 살펴보면 한국과 미국 사이에 일본은 여러 차례 개입했었고 그런 것이 한국의 국익에 심각한 해악을 끼쳤을 수 있다는 정황이 드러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문제의 발단은 작년 수출 규제로 작년 7월에 전격 실시된 반도체 주요 물자의 수출 규제가 일어나자 한국은 소재 부품 장비에 엄청난 타격을 예상하여 일본에 즉각 중지하라는 강력 주장을 했지만, 일본은 이미 수출 규제 시나리오에 대해서 오랫동안 염두에 뒀었기 때문에 한국과 관계가 끊어져도 어쩔 수 없다는 정도로 초강력 규제를 이어갑니다. 여기서 드디어 미국이 개입하는 국면이 처음으로 생깁니다. 한국은 유명희 산자부 통상본부장을 비롯해서 관련 인사가 미국 워싱턴 정가에 직접 날아갔고, 그곳에서 미 상하의원들을 만나며 일본의 부당한 수출 규제와 적극적인 중재를 설득하고 있었습니다. 이 장면은 처음으로 한미일 관계에 있어서 중요한 국면을 맞는데 일본의 부당한 수출 규제를 미국이 완전히 알고 있고 과연 미국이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가 관건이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한미일 3국 의원회의 참석차 미국을 방문한 7명의 한국 대표단은 25일 미 의회 의원들과 연쇄 면담을 통해 일본의 한국 수출 규제 부당성을 적극 알렸습니다. 그러나 대체로 미 의원들은 일본의 조치가 자유무역 정신에 반한다는 방미단의 주장에 동조했지만 적극적 중재에 나서는 데는 선을 긋는 분위기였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의원들이 이렇게 반응한 이유는 양국의 요청이 있어야 한다는 것으로 사실상 일본 편을 들어준 것으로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수출 규제 문제 해결을 원하는 것은 한국뿐이고 일본은 그 문제를 그대로 두겠다는 것이고, 심지어 한국의 반도체 산업이 어느 정도 고사할 때까지 밀어붙이겠다는 의도가 다분히 깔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지나고 봤을 때 반도체 분야에서 한국이 빠른 속도로 일본 주요 물자를 대체한 데다가 일본 업체들도 생산공장 자체를 한국으로 옮기는 극단적인 조치를 해서 큰 피해는 없었습니다만, 당시엔 국가의 제1산업이 괴멸될 수도 있다는 우려도 등장하는 등 심각한 분위기가 감돌았기 때문에 한국은 적극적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미국은 의외로 한국의 다양한 설득에 대해서 심드렁해하는 기색이 역력했던 것이죠. 일각에서는 과거 1907년에 헤이그 특사로 파견된 당시의 한국의 절박함과 비슷하다고도 전했습니다. 당시 고종은 제2회 만국평화회의에 특사를 파견해 을사늑약의 부당함을 전세계에 알리려고 도움을 청했고, 러시아를 비롯해 미국, 영국, 프랑스, 독일 대표를 찾아갔지만 지원을 거부당하고 약소국의 서름을 겪었습니다. 무려 100년이 지난 지금이지만 똑같은 일이 반복되는 게 아닌가 하며 통탄을 금할 수 없다는 의견이 나온 것이죠. 물론 당시보다 한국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경제력과 국방력이 세계 최상위 수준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만, 여전히 외교의 뒷무대에서 이루어지는 그들만의 리그는 계속되고 있었고, 극단적인 상황이 오게 된다면 한국은 반드시 먼저 희생당하는 수밖에 없다는 힘의 논리를 뼈저리게 느끼는 상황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기에다 일본은 미국에 찾아가는 한국에 대해서 원색적인 비난을 퍼붓는 모습이 연출됩니다. 산케이는 당시 한국이 미국에 울며 매달리고 있다며 조롱하는 논조의 사설을 내보냈습니다. 산케이는 강경화 외교장관이 마이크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과 전화통화를 해 일본을 비판하며 미국 기업에도 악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호소했다는 말에 귀를 의심했다며 미국에 울며 매달려 중재하게 할 생각이면 오해가 심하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철회를 요구하려면 수출관리 체계를 먼저 개선하라는 억지 주장을 계속했습니다. 여기서 엿볼 수 있는 것은 일본의 이중적인 모습이 드러난 것으로 미국의 도움을 청하는 한국을 비난하면서도 자신들은 적극적으로 미국과 밀실에서 긴밀한 관계를 이어나가며 미국의 힘을 활용했다는 사실입니다. 최근 일본의 G7 관련 보도를 보면 일본은 그야말로 미국에 절대적으로 의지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미우리 등 일본 매체에 따르면 일본은 한국이 G7에 추가 진출한다는 트럼프 대통령의 방안에 대해서 곧바로 반대 의사를 표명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미국의 반응을 묻자 우리는 알 수가 없다. 트럼프 대통령이 알아서 결정할 일이라고 답했습니다. G7은 참여국이 모여 회의를 통해 전체가 만장일치로 결정하는 제도임에도 불구하고 한국이 입성한다는 이야기가 나오자마자 자신들이야말로 미국에 매달려서 반대했다는 것이 기가 막힌 것입니다. 또한 최근 WTO에 입후보한 한국의 후보에 대해서 자질이 의심된다고 이야기하며 미국에 또 의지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일본 언론은 WTO에서 미국이 일본에 대한 지지를 선명히 했다며 일제히 한국이 WTO 총장 후보를 낸 것을 비판했습니다. 또한 한국이 WTO에서 패널 설치를 요청한 것을 두고 미국이 반대한다며 미국을 적극 끌어들이는 것입니다. 일본 언론은 미국이 일본의 조치가 안보를 고려하고 있는 한 이 문제에 WTO에 의한 결정은 부적절하다고 일본 측의 주장에 찬성하는 의견을 표명했다는 것입니다. 한국은 지금까지 일본의 조치를 정치적 동기에 따른 무역 제한이다며 1심에 해당되는 분쟁처리 소위원회 패널의 설치를 요구했습니다. 이에 대해 일본은 군사 전용되지 않도록 적절하게 관리하는 것이 목적이라고 말하면서 설치에 반대했는데 미국은 일본 편이라는 것입니다. WTO 규정은 관세무역 일반협정 가트 21조 안전보장에 관련 수출관리가 예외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일본은 국가 안보에 관한 문제이므로 수출 규제는 타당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한국은 그와 관련된 문제는 이미 해결했으니 수출 규제를 풀라고 도쿄에서 관련 회의를 통해 지속적으로 요청했지만 일본은 끝까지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애초에 수출 규제를 해결할 생각이 전혀 없는 막무가내식으로 사실상 한국의 제안은 거들떠보지도 않은 것입니다. 결국 그냥 수출 규제를 아무 이유 없이 이어나가겠다는 뜻이니 한국은 WTO 패널 설치를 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일본 매체에 따르면 미국은 WTO와는 다른 장소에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한일 양국에 요청했다고 합니다. 그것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WTO 사무총장 또는 제3국에 의한 조정을 모색해야 한다고 호소하면서 패널 설치에 부정적인 견해를 나타냈다는 것입니다. 다급하게 미국의 입장을 갑자기 강조하고 있습니다. WTO의 패널이 설치되면 WTO의 한국발 소송에서 패할 게 분명하니까 미국에 대신 힘을 써달라는 것입니다.
존 볼턴 전 국가안보보좌관 같이 일본의 호의적인 정치인을 중심으로 한국에 압력을 넣겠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수출 규제 관련해서 거의 중재를 하지 않던 미국인데 반대로 한국이 WTO 수출 규제 제소를 하려고 하자 일본은 이를 막으려고 미국 카드를 꺼내드는 셈인 것입니다. 일본이 이렇게 급하게 미국까지 동원한 이유가 있습니다. 패널은 전체 회원국 지역이 반대하지 않으면 설치되기 때문에 한국이 제소를 철회하지 않는 한 설치될 전망입니다. 따라서 어찌 되었든 간에 일본은 이번 WTO 제소가 결국에는 패배로 가게 된다는 걸 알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렇게 한국이 국제무대에서 활약하는 주요 무대에서 미국까지 동원하여 발목을 잡던 일본의 활동에 대해서 미국도 예전보다는 많이 그 입장이 누그러졌다는 정황도 나옵니다. 왜냐하면 일본이 중요하긴 하지만 한국이 달라졌다는 것이죠. 이번 볼턴 회고록의 폭로로 인해서 미일 사이의 외교 관련 베일이 벗겨지면서 한국이 눈치를 채버린 것이 문제입니다. 일본에서는 이번 볼턴 회고록을 보면서 극찬의 기사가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은 우리 편이라는 것으로 외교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솔직하게 쓴 회고록이 드물다며 특히 볼턴이 일본의 신뢰와 관심이 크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볼턴은 578페이지 회고록에서 일본에 대한 언급이 153회, 아베 신조 총리가 157번 있다며 고맙다는 것이죠. 그 내용이 일본에 대해서 대부분 우호적이었다는 것이 드러난 셈입니다. 일본 반응을 봐서는 확실히 볼턴은 일본 편입니다. 일본은 한반도 정세에 대해서 남북미 당사자들의 입장이 아닌 일본 편에서 생각했다는 점에 볼턴에 대해 감동했습니다. 그러나 되려 이러한 점은 한국 입장에서 미일 외교의 역할을 하는 핵심 인물이 있었던 것을 파악하게 된 계기입니다. 동맹 가운데 중립을 지켜야 하는 미국이 이러한 치부가 폭로된 것은 앞으로 행보에 신경 쓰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미국은 더욱더 한일 관계에 있어서 조심하거나 중간자적 입장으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도 미국의 막대한 군수물자를 수입하며 중국을 견제하는 주요 동맹국으로 그 중요성은 일본과 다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한 팬데믹으로 인해서 급격하게 국격이 올라가서 이제는 말 그대로 선진국을 넘어 강대국 라인에 포함하자는 판단이 미국 내부에서도 강하게 작용하는 게 아니냐는 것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에 전화를 해서 G11으로 나오라는 이야기는 트럼프 대통령의 즉흥적인 아이디어라고 보기보다는 미국의 참모들과 한 차례 논의를 거친 것으로도 보입니다. 당장 재선 문제가 달려있는데 어떻게든 트럼프는 중국 대리기와 코로나 극복의 메시지를 확대하는 데 관심이 있었고 그에 대한 아이디어 중 하나로 G7이 등장했다는 것이죠.
Starting right here and right now, because this moment is your moment. It
그러한 와중에 한일 관계에 대한 고려는 안중에도 없었고 곧바로 한국에 G7 합류를 요청하기에 이른 것입니다. 유럽이나 영국, 호주 역시 러시아를 제외하고는 환영했습니다. 미국도 과거와는 달리 한국과 다양한 국면에서 협력할 일들이 많아지며 한일 관계의 개입이 부담스러워지니까 한국에만 중립적인 입장을 취하는 게 아니라 점점 일본을 개의치 않고 진행하는 일이 잦아지는 국면이라는 것입니다. 일본은 이번 G7 한국 입성 이야기 자체가 큰 충격이 되어 오바마 시절 같은 미일 관계가 아님을 체감했을 것입니다. 최근 미국은 일본 매체에 보도하는 정반대로 한국이 WTO를 활용해 수출 규제에 대해 제소한 것을 환영한다고 밝힙니다.
데이비드 스틸웰 미국 국무부 동아시아 태평양 담당 차관보는 지난 25일 한국이 일본의 대한국 수출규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세계무역기구 WTO 제소 절차를 활용한 것을 지지한다면서도 한일 간 대화와 관계 개선을 강조했습니다. 스틸웰 차관보는 이날 화상 언론 브리핑에서 이들 시스템은 우리 모두가 활용하고 무역 문제나 다른 일들을 해결하는 데 관한 토론을 하기 위해 있다며 나는 이견을 해결하기 위해 이 메커니즘을 활용하는 것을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나는 양측이 대화를 유지하길 권장한다며 우리는 이 논쟁적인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진 않더라도 최소한 대화를 갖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일본 매체는 분명 일부 미국 당국자들이 한국 WTO 제소를 반대한다고 했지만 그들보다 영향력이 강한 국무부 차관보는 WTO 제소를 활용하는 걸 지지한다고 하는 메시지를 내는 걸 봤을 때 미국은 한일 문제에서 미국이 빠져나가고 싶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으로 일본 입장에서는 기대 이하였을 것입니다. 물론 크게 보자면 일본은 미국 최대 국채 보유국인데다가 미국의 자잘한 요청을 더욱 잘 들어주는 국가이며 지금까지 뿌려놓은 각종 로비가 있기에 단번에 일본의 영향력을 배제할 수는 없겠지만 앞으로는 일본의 배후 공작은 예전처럼 강력하지 못할 것으로 예상되며 한국을 공격하면 수출 규제처럼 일본도 큰 부작용을 경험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